야, 표정이 완전
나랑 비슷한데 근데?
Oh yes. Love 베이글? I love 베이글?
아, 진짜. 바로.
이야. 부적.
귀엽네. 맛있겠다.
세 명이서 이만큼.
먹어, 나 상관없어.
명란.
너 이거 좀 먹어도 돼?
와. 아.
나 산도에서.
아, 너 똑똑해 아주.
만족?
맛있어? 나 이거 먹게. 오빠 나 먹었다. 배부르다고?
아니, 너 배부르단 거 아니야?
내가 왜 배불러?
야, 왜 배불러? 시작도 안 했는데.
찌마?
싫어, 그냥 먹을 거야.
아, 빨리 해서 먹어봐. 와.
아, 너 때문에 울렸잖아.
난 여행 유튜버.
아, 이거 그냥 닥쳐줘.
너 삼재 끝났냐?
어, 나 끝났어.
응. 아니, 우리 아직 삼재 아니더라?
근데 언제야?
몰라. 나는 올해 삼재인 줄 알았거든?
아, 올해가 아니라고?
응. 아휴, 별 수 있니? 아, 이거 어떻게 먹냐? 이제 유튜브 해야겠다.
야, 유튜브 2주 본다.
<laughs> 아,
본다.
야, 근데 그거 하면서 안 다치냐?
응. 뭐 힘들고 좀 지칠 때 좀 거기에
응. 야, 나 진짜 나 케어해줘야 돼.
되게 데려다 주지?
아니, 어젠 좀 무서웠어.
어.
어, 토사물로 뒤질까 봐. 근데 갔다 오니까 죽어있더라.
야, 씨, 그래도 씨, EMT랑 간호사 몇 명인데 이거 지켜주겠냐?
야, 너 왜 이렇게 부진해? 넌 잔뜩 시켜가지고 그냥.
내 말이. 이제 60만 남았어, 60만.
야, 욕심이라도 있는 게 어디야? <laughs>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
예전에는 진짜 야, 누가 이기나 했거든? 음식이랑? 근데 요새는 아, 아니야.
몇 년생이셔?
모르지?
우리 둘일 것 같지 않아? 우리 둘이?
좀 더! 지수가 장녀잖아.
어.
아유, 저 칠칠이. 한참 편집하다가 친오빠가 불러가지고 오빠네 집에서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러 갑니다. 냉이! 간식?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어? 맛있다.
맛있어?
응.
우리 오늘 사진 찍었나?
무슨 사진? 모르겠어. 아니 근데 있잖아요. 언니 우리 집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니 나는 언니 볼 때마다 아빠를 닮은 거예요, 언니. 그래가지고 이 생각도 상관없. 아니 이 안경 이쁘지 않아요, 언니?
응.
어? 써볼 사람? 내가 제일 귀해준다.
나 왜 이렇게 뭔지가.
좋아하더라고.
별로 안 쓰고 싶겠는데.
어머님이지. 아니 잘 어울리는데? 아, 아니네?
근데 약간 배로틱. 아우 귀여워 죽겠네.
너 얘 재밌어 보인다.
깨봉이 왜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할까?
하여튼 이빨 좋아 너무 유진이 옆에 있다, 옆에 있다. 걱정하지 마라. 오, 됐다. 야, 됐다, 됐다.
맛있어.
맛있어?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볼까나? 와 이거 샤베트 샤베트.
우리도 거의 아니야. 아니 아니잖아. 마지막이야. 안녕하세요. 나 가오나시 할 수 있어.
한번 해봐. 오빠 들어봐 들어봐. 우와. 우와. 입은 왜? 입 뭐야? 어때? 어 지금 메이 극락인데?
아니야?
귀여워. 뿅! 아 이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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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